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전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중고등학생 천오백십일 명이 시국선언을 했습니다. 극단적인 입시 경쟁교육, 공부하는 기계, 핵심을 찌른 거예요. 이게 제가 계속 얘기했죠. 극단적인 입시 경쟁교육을 통해서 결국에는 이 학생들이 개성과 재능을 꽃피울 수 있는 그러한 교육을 막고 완전히 공부하는 기계, 입시 기계로 만들어가지고 생각 못하고 순종하는 기계들로 만드는 거죠. 네, 이러한 부분들을 계속 비판하면서 저희들이 학벌주의 폐지, 그리고 대학 서열화 폐지에 대한 국민동의 청원을 해왔습니다. 네, 그래서 중고등학생들 천오백십일 명이 시국선언을 했는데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의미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 중고등학생들이 이렇게 의식 있는 학생들이 깨어나야 됩니다. 네, 깨어나서 이 나라를 깨워야 됩니다. 네, 중고생 천오백십일 명, 네, 윤석열 퇴진 시국선언을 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윤석열 차에 대해서도 비판을 했고요. 정치 풍자는 정권 찬양만 허락하냐, 이러한 것도 비판하고, 제, 에, 저한테 아주 깊이 있게 들어왔던 것은 에, 바로 이겁니다. 네, 윤석열 정권은 전국의 모든 학생을 일렬로 세워 고깃덩어리처럼 등급을 매지, 매기겠다는 극단적인 입시 경쟁 체제의 상징인 일제고사를 부활시키겠다고 천명한 것도 모자라 일제고사 있을 수 없는 거죠. 예, 이명박 정권의 극단적 입시 경쟁 교육 설계자인 이주호를 교육부 장관으로 지명하는 중고생 선제 타격을 벌이고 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국영수 외에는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가 된다라는 거죠. 네, 입시 체제의 순환양으로 길들어지는 거다라는 거죠. 국영수가 살아가는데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중요한 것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공감하고, 그리고 자기의 삶을 위해서는 자신의 개성과 재능을 펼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인성과 사회성, 협력하는, 예, 다른 사람과 연대하는 이러한 능력이 되게 중요한 건데, 국영수 외에는 모르는 바보가 되는 거죠. 바보, 바보 교육을 시켜버리는 거죠. 네, 그래서 에, 공부하는 기계가 되는 것을 거부하고 국영수밖에 모르는 채 세상에 대한 지식이 단절된 삶을 살아가면 어떤 어른이 되어버리는지 윤석열 대통령께서 몸소 보여주고 계시지 않은가. 그러니까 국영수밖에 모른 채 세상에 대한 지식이 단절된, 예, 윤석열 대통령을 아주 비판을, 예, 했습니다. 입시 경쟁 체제의 강화에 맞서 입시 경쟁 체제의 해체를 위한 결연한, 예, 결연한 저항의 깃발을 올릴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참 예, 안타까운 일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 이 교육이 완전히 이 잘못된, 예, 그러한 교육의 모습입니다. 네, 그래서 이 천오백십일 명의 중고등학생이, 예, 비판하고 나섰는데, 아, 참 우리나라 이 교육 제도가 빨리 바뀌어야 됩니다. 네, 국영수밖에 모르는, 예, 바보 교육을 시키면 안 되고, 예, 진정 중요한 거, 이 국어, 예, 국어는 사실상 우리가 중요한 게 글을 읽고, 예, 또 잘 표현하고 다른 사람의, 예, 말을, 예, 잘 공감하고 이해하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영어는 사실상 영어가, 예, 우리가 그 극단적인 영어 교육은 저는 반대합니다. 근데 영어라는 것이 그냥 하나의, 에, 도구가 될 수 있는 거죠. 도구. 도구가 될 수 있는데 그것이 교육의 전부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수학도 마찬가지죠. 수학도 그냥, 에, 우리가 기본만 알면 되지, 또 그 사고하는 방식은, 에, 꼭 수학을 통해서만 사고하는 게 아니라, 에, 우리는, 에, 길가에 핀, 에, 민들레를 보고도 다양한 사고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사고 훈련을 할 수가 있고, 논리적 사고도 에, 우리가 어떤 상황을 분석하면서 충분히 논리적 사고가 가능한 거죠. 그래서, 에, 바보 교육이 아닌, 에, 진정 개성, 에, 재능, 창의성, 에, 그리고 비판 교육, 에, 이 지배자들의 배후에서 작동하고 있는 꼼수를 읽어내는, 에, 비판 교육을 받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에, 이런 계기를 통해서 이 극단적인 입시 경쟁 교육이나 이 잘못된 이 교육이, 에, 반드시 변화되기를 바랍니다.